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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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요. 라인을 이렇게 쭉 걷고 출발 라인으로 들어가면 끝나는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육 분, 십일월 삼일. 지금 디즈니랜드 가려고 셔틀 기다리고 있는데요. 사실 전 올라프를 하고 싶었는데 올라프 산 옷이 costume이 안 와가지고 그냥 아쉬운 대로 어떻게 그냥 뛰어야 되나 하다가 그러면 한복을 입고 한번 뛰어보자. 저희 집에 생활 한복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한복 입고 왔고요. 번호표, 번호표에 태극기를 붙였어요. 여기 우리 <laughs> 원래 올라프의 친구였던 우리 Let it go!
아, 이거 너무 아파요.
일로 와보세요. 엘사님 일로 오세요. 엘사님, 너 어떤 엘사가 안경 써요? 엘사님 한마디 해주시죠.
엘사 안경 안 쓰면 죽어요.
Let it go.
머리가 자꾸 빠지고요. 머리를 달고 뛸 수 있는 건지 모르겠고.
지금 신경이 어떠신가요? 지금 이런 옷 입은 사람 지금 유일무이한데요. 지금 신경이 어떠세요?
이게 관종의 끝판왕이구나. 관종 체험. 이게 일사다.
셔틀 잘 타고 가고 있습니다.
You've now arrived at the Disney Public Transportation Interchange, which is our final
도착했는 것 같아요.
못 알아들을 땐 사람들을 따라서 내리면 됩니다.
destination. Please ensure you have all of your personal belongings before disembarking.
Bye. Thank you. 우와. 짜라라라.
나나 나나나나.
따라따라. 오, 신기해요. 아, 여러분들 새벽에 디즈니 와보신 적 있으세요?
오픈하기 전이다.
근데 완전히 진짜 라인으로
아,
저렇게밖에 뛸 수 없게.
지금 한 출발까지 십오 분 정도 남았어요. 야, 우리 준비 운동도 안 해도 되니? 가면 시켜주나? 준비 운동은 필수랍니다. 위풍당당 엘사. Let it go.
아야!
저쪽인 것 같아요.
머리가 자꾸 빠져. 들고 뛰어야겠다.
다들 여기서 사진을 찍는구나.
大家依然繼續向前跑，因為有好多跑手喺你後面跑緊上嚟嘅，所以大家唔好停低啦。
That's right. And once you pass the start line, please keep going.
출발합니다.
진짜 그냥 막 시작했어. 딱 시작하네.
칼 시작. 칼, 칼 시작. 아, 뭔가 엄청난 일을 하는 것 같은 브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난 모험을 떠나는 것 같은 신밧드의 모험을 타는 것 같습니다.
부금이 진짜. 아, 신발끈 묶어야 되는데. 뭐라, 뭐라고 하시네.
저 뒤에는 뭐라고 막 하는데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일단 출발합니다.
아, 출발한다!
육 분이 지나서야.
아, 이렇게 빨리 뛰면 안 되는데?
저 속도 좀 줄이자. 아, 호흡을 한번 쉬고.
야, 이거 진짜 레알 꼴찌잖아.
아니, 어때요? 뻔런인데요, 뭐. 아, 나 봉 찾아야 돼. 봉 찾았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똥 쌀 것 같아요.
아, 아니요. 어, 이게 근데 가슴이 계속 열리는 것 같아서 기분 탓이죠.
아닌 것 같아요.
아, 땀나. 어, 호수 너무 좋다, 근데.
와.
와, 장경.
아, 속도 줄여야 될 것 같아.
아, 속도 좀 줄여. 어, 저기 포토존도 있다.
어디?
저기 바로 앞에 우디. Let's go 하면 땀이 딱 없어져요.
기사님, 제 땀을 흘려주세요.
네. Let's go!
어렵다.
사람 많을 때 해야 되는데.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Wow. <laughs> 덥겠다. 어, 물이다. 일 킬로미터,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뛴 것 같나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급수대가, 첫 급수대가 나왔습니다. Hello. Hello, hello. 물을 먹었으니까 조금 쉬면서. <laughs> 와, 코스 너무 좋죠? Let it go. 뭐야, 뭐야. 오,
아, 이거 이런 거 찍어야지. 하지만 우리 일단 스킵하겠습니다.
저런 걸까. 우리는
늦었기 때문에.
이제 뛸 수 있나요? 아, 좀만 더.
에?
좀만 더.
안 돼, 안 돼. 나 체할 것 같아.
아, 화이팅, 화이팅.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뛸 수 있어! 뛸 수 있다!
너무 덥다.
엘사 못생긴 것 좀 봐라.
엘사.
세상 사람들아.
이거, 이거, 엘사.
엘사
이거 겨울왕국 시청률 떨어져요.
너 때문에 올라가. 엘사 보고 싶어서.
아, 그런가? Let it go. 아이, 더워. 근데 해가 뜨면 더 죽어요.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하지마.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지마 진짜. 사람들이 남편 볼 때마다 쪽팔려서 뛰어가지고 너무 빨리 뛰고 있어.
너무 좋죠 뭐.
커플이 하면 안 될 것 같아.
와, 나, 와, 경치 보. 와, 대박 사건. 경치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와우. 와, 진짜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티끌 없이 맑냐?
근데 똥냄새 나요.
그 비밀 아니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저기 photo spot 저기서 사진 찍고 옵시다.
아, 좋습니다. 와우. 진짜 너무 좋다. 아, 지금 미쳤네. 아니, 저기까지가 보여요. 세상에 마상. Let it go! <laughs> 아, 힘들어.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백 케이 buy를 해야지.
아. 힘들어. <laughs> 아니, 너무 많이 찍었어.
Let it go!
Let it go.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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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아, 나, 고마워. Let it go. Let it go. Thank you. 뭐야, 저기 사람이 엄청 몰려있냐? 뭐야?
캐릭터인가 봐. 캐릭터 온 거 아니야? 캐릭터, 캐릭터.
아, 미키, 미키.
<laughs> 뭐 당했다. 저건 타이밍을 놓쳤다. 엘사를 들었을 했어야 되는데.
오케이, 바이.
에. <laughs> 아, 너무 더워요. 다음부터는 이런 거 뛸 때는 반팔 반바지 입는 걸로. <laughs> 어, 저기도 포토스탑. 와, 진짜 경치 미쳤다. 어. Hi, 우리 어때? 장난 아니어버려요. 이런 경치를 보면서 뛸 수 있다는 게 장난.
아, 우리 호텔 너무 예쁘다.
해 받으니까 더 예쁘네. 안녕하세요. 오, 오, 오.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어?
오, 저거 듣고 가요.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저거 듣고 가요. 저 이거, 이거 토이스토리. 토이스토리 엔딩곡.
프렌드!
저 웃겨.
맞지도 않는 지를
<laughs> 박자도 하나도 안 맞아.
지나갔는데
그 사진은 찍어야 돼.
我跑未變，我跑快啲㗎。
해요? 어? 뭐라고 하세요? 그러면
我跑未變，我跑快啲啊！
어? 뭐라고? No understand. Slowly.
디즈니 들어왔습니다.
디즈니 도착 했습니다. 어, 카메라 있다. 칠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쓰시래요?
아, 이거로 이거 찍어줘 그냥.
Go! Go! Thank you.
가요.
어. 칠 킬로미터가 지나자마자 또 급수대가 하나 있어서 물을 한 모금 축이고 다시 출발을 합니다.
저 분수가 되게 시그니처인데 위에서 미키가 서핑보드를 타고 있어요.
어, 오, 진짜 잘 타네요.
네. 여기에 오면 무조건 사진 찍어야 되는 그런 곳이죠.
허허. 이제 진짜 디즈니다.
디즈니랜드로 들어왔다!
만세 만세!
나.
아! 짜요! 짜요 짜요!
스티치다, 스티치.
스티치! 와, 여기 들어오니까 진짜 난리 나버려요. 완전 진짜 이제야 좀 응.
디즈니 온 것 같죠?
그러니까 디즈니랜드입니다.
멜린다인가? 제 공주님이잖아.
아, 아, 메리다? 메리?
어, 메리다, 메리다.
메리다, 메리다 같죠? 와, 이게 바로 디즈니 뽕이구나. 이것이 디즈니 뽕.
바로 이것이 디즈니 뽕이다.
얘 누구지?
덤보!
뻔마! 아, 날씨가 진짜 너무 좋다.
푸다.
푸! 미니바 푸!
야, 엘사도 사진 찍어야지.
아유, 여기. 야, 야, 야.
와, thank you. 티거, 야, 티거야, 너 오빠다.
어. 안녕하세요.
짜요! 아니, 뛰기가 싫어요. 다 뛰면 여기서 나가야 되잖아요.
걸어가. 뭐 줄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예.
뭐 줄지 너무 궁금해요.
의외로 지금 안 주는 거 아닌가 이런 부담감도 있어요.
물을 너무 많이 줘서. 어, 저기서 사진 찍어준다.
전에나?
아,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아쉬워.
아쉬워. 그거 하자.
미안.
와!
들어봐.
대박 사건. 아, 바이. 오케이, 바이. 다시 이렇게 들어가면 끝나는 것 같은데.
어, 끝이다!
진짜 끝이다! 먼저 들어가세요. 짜요. 진짜 한 백 미터? 한 이백 미터? 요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들어가기 너무 아쉽다. 발걸음이 점점 무거워져요. 보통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어, 좀 아쉬운 마음이 큰 행복한 대회였습니다.
한 시간, 한 시간 사십삼 분이라고 저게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보세요. 와,
어, 한 시간 지금 사십삼 분이니까 우리 육 분 빼면 한 시간 삼십칠 분 정도에 사진 우리 두 번이나 찍고.
우와, 사진까지 찍으면서 만세다, 만세.
아, 진짜 이거 엄청 준수한 기록이에요.
기록이죠.
메달 받으러 가볼까요?
메달을 받고 뭐 먹을 것도 줬으면 좋겠다. 오케이, 바이. 결승전을 통과하고 일직선으로 쭉 오면은 메달을 받을 수 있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와, 메달이다.
빨리.
와, 메달 토이스토리.
어, 뭘 받고? 어, 谢谢. 어, 어, 谢谢. 아, 谢谢.
네, 받았어.
아, 谢谢.
이렇게 물 받았고요.
음료수.
물 따라 마시라고 컵.
전 그건 안 받았고 바나나.
바나나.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메달. 아, 메달이 무게가 상당합니다. 이게 진짜
진짜 금 같아요. 뒤에 그리고 진짜 토이스토리의 그림들이 그려져 있고 여기 위쪽.
묵직하고.
너무 예쁘,
와, 미쳤다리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정말.
토이스토리 덕후라면 진짜 강추 강추. 짜잔!
솔직히 도안 나왔을 때 처음에 보고 다른 나라에서 하는 디즈니런에 비해서 메달이 좀 덜 예쁘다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받아보니까 와, 너무 예쁘다 정말.
그리고 무게감이 묵직해요.
그리고 이거 아세요?
어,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걸 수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곳을 싹 해서 싹.
오. 후.
제가 이걸 찾아냈습니다.
저는 지금 말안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디즈니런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해외 마라톤이다 보니까 약간 좀 얼뜨기같이 한 게 있죠. 출발을 제때 못하고 다른 그룹에 막 섞여있고 막 이렇게 해도 이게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그래서 육 분 몇 초, 한 오십 초 막 이렇게 늦게 출발하고 중간에 막 아마도 제 생각에는 부하 여비가 배번호를 뒤에 달고 있었는데 뭐 그것 때문에 뭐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중간에.
음. 음.
근데 전혀 이해가 무슨 말인지 중국어로 막 하니까.
아, 중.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초반에 너무 이게 진땀을 뺀 거예요.
네.
어, 막 빨리 따라잡아야 된다 막 이런 생각?
네.
근데 되게 웃긴 게 나중에 출발한 사람이 우리만 있는 건 아니었어.
<laughs> 맞아요.
꽤 마지막에 엄청나게 뛰어나가는 분들이 많았는데 뭐 그런 게 좀 미숙한 거일 수도 있겠지, 대회가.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너무 기운을 많이 빼가지고 그게 정말 아쉬웠던 점인데 이제 그 이후에 중반부로 접어들고 어느 정도 저희 페이스가 어, 안정화되고 다른 분들도 만나고 음.
페이스를 찾고.
이러면서 또 그게 가능했던 이유가 뭐냐면 중간중간 포토스팟이 많으니까 먼저 뛰시던 분들도 멈춰서 사진 찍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걸 몇 개를 통과하니까 어느 정도 페이스가 맞아진 거예요, 사람들이랑.
음. 음, 네.
그때부터는 이제 꽤 대회를 즐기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저희도 사진도 좀 몇 개 찍고, 그다음에 이제 또 제가 코스프레를 하고 뛰다 보니까 해외 마라톤 보니까 다 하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좀, 아, 이 정도는 누구나 하겠구나 하고 뛰었는데 <laughs> 다 막 뛰어가고 있으면 막 뒤에서 엘사 이러고
진짜 없어가지고. 또 얘가 엘사를 했으니까 얼마나 웃겨요, 그게. 엘사가 어깨가 왜 이렇게 넓지? 이러고 사람들이 왔다가
뛰어다
이러고 가는 경우가 진짜 많았어요. 그리고 또 그걸 되게 즐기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Let it go를 막 하면서.
음. 아니, 그, 그렇게 한 이유가 또 해외 마라톤이고 뛰다 보면 이제 얼굴이 보여요, 이제 상대방이 헉, 막 이렇게 뛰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그런 표정 보면, 아, 근데 이분들도 다 즐기러 오신 분들인데 그런 표정 짓는 게 막 이럴 때마다 괜히 더 웃고 Let it go 막 이러고 이러면 또 웃으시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축제를 그냥 다 같이 즐기자는 이유로 제가 이렇게 좀 더 억지로, 아, 사실 즐기긴 했는데 억지로 좀 억지로를 좀 붙여주세요.
억지로는 아니지. 잠깐만. 전혀 아니네. 나서서 지금 Let it go 타임인가요? Let it go. 근데 사실 그 아침에 그 옷을 입고 나왔을 때 습하고 더운 기운에 마셨을 때는 아 그냥 끝장났다.
못 뛴다.
어 이거 진짜 완주 못할 수도 있겠다. 기어서 들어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가 다시는 코스프레 안 한다. 근데 그 페이스를 찾고 사람들이 막 엘사 엘사 불러주고 막 어, 그 저는 한복 입고 뛰었는데 그래도 막 같이 사진 찍자고 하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서 어 코스프레 하고 뛸 수 있겠다 또.
막 노래도 불러주고. 음. 음.
어. 그리고 이게 덥긴 더웠지만 바닷가 근처를 또 달리고 이러면서 바람을 맞을 시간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시간 자체도 아직 해가 뜨기 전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좀 견딜만 하더라고요.
음.
어, 꽤 견딜만한 더위였고 그래서 코스프레는 다시는 안 해야겠다고 시작했다가 다음번엔 제대로 해야겠다. 이렇게 딱 결심을 하게 된.
저도 또 교훈을 얻었죠. 아, 근데 제가 좀 땀이 많은 편인데, 아, 견딜만은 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코스프레를 하면 이제 같이 사진을 찍는데 이제 제가 땀이 많으니까 좀 뭔가 이렇게 붙어서 사진 찍기가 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음 코스프레 때는 좀 더 짧은 걸로.
음. 그래서 모아나 지금 그 남자 있잖아요. 밑에만 두르고 있는 약간 그분을 지금 고려하고 있어요.
<laughs> 땀이 많으신 분들은 좀 많이 벗고 뛰시는 캐릭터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 디즈니랜드 가면은 그 캐릭터들이랑 사진 찍고 막 이런 코너가 있잖아요. 근데 이 마라톤에도 있어요. 메리다, 루소, 구피, 미키, 미니, 도널드 덕, 그리고 아, 뭐 되게 많았는데 우리가 다 일일이 다 세지 못할 정도로 많은 캐릭터들이 사진을 찍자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음. 거기에 줄도 다 많이 서 있었고요, 참가자분들이.
어, 어. 근데 그 줄도 디즈니랜드 입장에서 서는 줄에 비하면은 줄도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어, 어, 그래서 나 그런 사진 많이 남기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이거 구만 원이거든요. 하나로.
네.
그리고 오 킬로미터는 훨씬 싸고 이러니까 이런 기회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초반에는 디즈니 그 외곽 저희 호텔 있는 그 리조트 쪽을 이렇게 쭉 돌다가 막판에 이제 디즈니랜드 안으로 딱 들어왔는데 그때부터는 그냥 기운이 막 넘치고 이 레이스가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음. 아, 맞아요.
어, 나 계속 달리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뛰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저는 또 장점이자 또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 이게 사실 디즈니랜드를 뛰려고 간 건데 저희가 십 킬로미터 코스를 뛰었잖아요. 거의 한 삼 킬로미터? 삼, 사 킬로미터 정도만 디즈니랜드를 좀 뛴 것 같아서 그건 조금 아쉽긴 아쉽더라고요.
어, 아쉽긴 그건 진짜 아쉬워.
근데 그, 근데 그 외곽에서 호텔을 보고 바, 우측에는, 왼쪽에는 호텔이 있고 우측에는 막 바다가 있고 이제 해가 저희가 좀 늦게 출발해서 이제 해가 싹 뜨는 거예요.
음. 음, 어.
아, 그 경치는 진짜.
그때 진짜 어, 그거는 그냥 디즈니런이 아니라 뭔가, 뭔가 휴양지?
어.
마라톤 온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홍콩은 휴양지의 마라톤 느낌과 디즈니의 느낌을 다 얻을 수 있는 데이기 때문에 내년에 다시 오실 건가요?
아, 내년에 진짜 꼭 오고 싶습니다.
완전 완전. 그리고 내년에는 십 킬로미터 말고 뭐 오 킬로미터 한번 하고 뭐 하프 한번 하고 이런 식으로 꼭 두 번 이상의 어, 출전을 하고 싶다.
어? 하고 이상은
어, 엄청 좋은, 진짜 엄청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았다.
그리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저희도 이거 신청하면서 제대로 하는 게 맞나 뭐 이런 걱정을 엄청 많이 했는데, 티셔츠는 어디서 받는 거야, 막 옷은 어디서 갈아입어야 되고 뭐 이게 걱정이 되게 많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우리나라 시스템하고 많이 다르지 않아요.
네. 음.
어, 안내 메일도 잘 와주고, 나는 안내 메일 못 받았다 이런 거를 저희 둘이 신청했으니까 남편 왔는데 저 안 왔을 때 한밤중에 보냈거든요.
네.
그러면 저는 그게 이제 그 다음날 업무 시간에 답장을 해줄 줄 알았는데 바로바로 답장을 보내주고 되게 이, 일을 신속하게 처리한 듯한 느낌 받아서 진짜 너무 걱정 안 하고 신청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걱정 반 설렘 반으로 왔는데 설렘만 잔뜩 안고 가는 것 같고 좋은 추억 만들고, 이제 이 마라톤이 이 영상 올리고 나서 또 많은 분들이 오실지 안 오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희가 왔을 땐 거의 한국 사람들 몇 명 없어가지고
어, 저희 커플만 한 분, 한 커플 뵙고 못 봤어요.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좀 색다른 이제 추억, 남들은 하지 않는 게 신선한 추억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이 추천 추천합니다. 그래서 여자하고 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재밌는 영상 찾아뵐게요.
음, 또 이렇게 달려라부부였습니다.
지금까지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도 해주세요. 다 해줘, 다 해주세요.
안녕.